매달 말씀을 전할 때 그 달의 주제가 이렇게 좀 잘 연결될 수 있게 늘 말씀을 준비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 주 이제 주제 성구가 이 말씀이었어요. 요한복음 6장 48, 51절 말씀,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죠. 나는 생명의 빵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빵이다. 이 빵을 먹는 사람은 누구나 영원히 살 것이다. 내가 줄 빵은 나의 살이다. 그것은 세상에 생명을 준다. 참 이게 저는 이 말씀이 곱씹으면 곱씹을수록 정말 기가 막힌 말씀 같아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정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자신의 몸을 빵으로, 즉 자신의 몸을 우리의 주식으로 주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말 그대로 여러분 그분이 우리를 먹여 살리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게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 여러분, 우리가 하루 뭐 세 끼는 안 먹지만 우리가 밥을 먹잖아요. 근데 이게 우리의 생명을 위해 먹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생명을 위해 먹는 이 식사를 통해서 매일 하는 건데, 우리가 이 매일 하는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이 깨닫게 하시는 게 있는 거예요. 인간은 무언가를 먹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존재다. 우리 반드시 뭘 먹어야 돼요. 근데 지금 이 땅에서 우리가 먹는 음식은 우리의 삶을 잠시 연장할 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늘 상기시키는 거예요. 너희는 반드시 무언가를 먹어야 생명을 유지할 수 있고 생명을 살 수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궁극적 생명이 있다라는 그 영원한 생명. 그것은요, 이 땅의 음식만으로는 가능하지 않은 거예요. 그게 바로 생명의 빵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먹고 그분을 마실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구원입니다. 구원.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구원을 받은 거고요. 즉 그분의 생명의 빵을 먹어서 구원을 받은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말 그대로 우리는 그분을 먹어서 살아난 존재거든요. 그럼 그렇게 예수님을 먹어서 살아난 존재들로서 또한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는 게 뭡니까? 나를 통해 누군가를 먹여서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그리스도인과 그것이 교회의 존재 목적이요 이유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실 때 그저 먹고 살기 위해 보내신 게 아니라 먹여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보내셨다라고 제가 첫 주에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오해하고 듣지 마세요. 먹고 사는 문제가 별게 아니다라는 게 아니에요. 먹고 사는 문제 너무 중요하잖아요. 그렇죠? 먹고 사는 문제 해결하는 거 진짜 감사하잖아요. 저는 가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씻을 때 그 왼쪽으로 이걸 돌려서 하면 따뜻한 물이 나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이렇게 사는 사람이 전 세계 인구 몇 프로 안 돼요. 우리 집 다 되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 그 비바람이 올 때 여러분 그 비 걱정 안 하고 여러분 바람 걱정 안 하고 자는 사람 여러분 세상에 몇 프로 안 돼요. 모르셨죠? 훨씬 많은 사람들이 비가 오나 바람 부나 이 집 문제 때문에 집이 그 문제가 생겨가지고 늘 두려워하고 늘 걱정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훨씬 훨씬 많아요. 그냥 먹고 사는 거 그냥 그게 너무너무 때로는 감사할 때가 있어요. 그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것을 해결한다는 게 여러분 결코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금 매주 매일매일 살아내시는 그 삶의 그 하루하루 그 반복되는 그 힘든 일상의 반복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먹고 사는 거잖아요. 절대로 가벼운 일이 아닙니다. 제가 그 먹고 사는 문제 별거 아니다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먹고 사는 문제 너무 중요한데 하나님은요 그 중요한 일보다 더 중요한 사명으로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죠. 그렇죠? 먹고 사는 문제만을 갖고서 우리가 살려고 우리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존재하게 하시고 심지어 구원하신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 먹여 살리는 삶을 가능하게 하는 삶이 또 뭐냐면요, 먼저요 내가 잘 먹어야 돼요. 그렇죠? 누군가를 먹여 살리려면 내가 먼저 잘 먹어야 돼요. 그렇죠? 여러분 그 공항에서 그 비행기 타시면 그게 출발하기 전에 안내 방송 하잖아요. 그럼 이제 그 뭐 위에서 떨어진다잖아요, 산소호흡기. 먼저 나오는 말이 뭡니까? 옆에 자녀가 있으면 내가 먼저 채워라. 왜? 더 위험한 거예요. 다 죽어요. 내가 먼저 살아야 <laughs> 자녀도 돌봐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잘 먹고 잘 살지 않으면 남 잘 먹고 잘 살게 할 수 없어요. 내 몸을 사랑하지 않으면 다른 이웃을 사랑할 수 없어요. 건강하게 사랑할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먼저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먼저 잘 먹어야 되는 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잘 먹어야 됩니다. 왜요? 말씀이요, 우리를 자유케 하기 때문에. 제가 두 번째 주에 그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말씀은요, 우리를 올가매고 우리를 틀에 갇히게 하는 것이 아니라, 종교적인 규율 안에 우리를 가두는 것이 아니라, 말씀의 능력은 우리를 진정으로 자유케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내가 자유해져야 누군가를 자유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서 자유함을 누려야 그 누군가에게 그 구원의 자유함을 전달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말씀으로 인도함을 받는 삶이야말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사는 법임을 제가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즉 하나님의 능력과 인도하심을 받는 것은요, 어느 날 갑자기 내가 그 인도하심과 능력이 필요할 때 끌어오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내 삶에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방향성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난주에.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의 방향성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분의 능력을 때를 따라 우리에게 도와주시는 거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전혀 관계없는 상관없는 방향 가운데 살고 있으면서 내가 그때 능력이 필요할 때 저기 있는 하나님 능력을 끌어다 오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 아주 대표적인 예가 요셉의 삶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 아닙니까? 요셉이 늘 실패하는 것 같았지만 여러분, 그가 결코 실패하지 않았어요. 성경은 그가 실패하는 것 같은 객관적 상황에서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그가 형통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잘 되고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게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뭐예요? 그의 방향성이 옳았기 때문에. 누가 봐도 잘 되고 누가 봐도 객관적으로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형통한 것 같아요, 그 삶이. 근데 여러분, 하나님이 그것을 형통하다고 생각하지 않는 존재들이 있어요. 이것만큼 비극이 어디 있습니까? 누가 봐도 잘 나가요. 누가 봐도 성공이고 누가 봐도 탄탄대로예요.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 그것은 성공이 아니에요. 형통함이 아니에요. 왜요? 왜요? 하나님과 같은 방향에 동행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요셉의 삶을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하나님의 방향성 가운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이 주제의 말씀을 가지고 이번 달 마지막으로 여러분과 또 이 공동체 안에 정말 이러한 복된 삶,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그래서 잘 먹고 잘 먹이는 그러한 삶을 우리가 잘 살아낼 수 있도록 그것을 소망하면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마지막으로 좀 나누고 싶었습니다. 오늘 읽으신 이 시편 32편은요, 하나님의 그 궤, 언약궤라고 하죠. 그 성전 안에 그 중심에 있는 지성소에 있는 그 언약궤를 성전으로 옮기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기쁨의 노래를 고백하는 시입니다. 특별히 이 시는요, 성전이 다 지어진 후에 백성들이 언약궤를 옮기고 예배하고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특별히 제사장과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예배자로 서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이스라엘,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계속 지켜달라고 간구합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13절에서 16절에 바로 이러한 기도, 하나님, 저희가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예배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이 계속해서 잘 지켜주십시오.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이 오늘 읽으신 이 본문 내용이에요. 13절 보시면 빨리 넘어가라. 너무 많이 갔네. 광고도 나오네. 네. 13절, 14절 제가 읽겠습니다. 주님께서 시온을 택하시고 그곳을 당신이 계실 곳으로 삼으시기를 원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곳은 영원히 내가 쉴 곳, 이곳을 내가 원하니 나는 여기에서 살겠다. 하나님께서 첫 번째로 무엇을 약속하십니까? 내가 이 성전에 거하여서 임재하시겠다라는 약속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간절하게 간구하고 기도하고 소망해야 될 게 뭐냐면요, 하나님의 임재예요. 하나님의 임재. 여러분, 정말 제가 요즘 제가 좀 간절한 단어가 요 단어예요. 사실 늘 간절하죠. 하나님의 임재. 우리가 정말 간절히 구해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이 우리에게 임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예배 자리에 나오실 때 또 예배 자리에 서 계실 때 여러분 무엇을 가장 간구하십니까? 무엇을 가장 원하세요? 아, 오늘 좀 찬양이 좀 좋았으면 좋겠다. 오늘 뭐 찬양이 좀 신났으면 좋겠다. 찬양이 은혜로웠으면 좋겠다. 오늘 말씀이 좀 들을만 했으면 좋겠다. 은혜로웠으면 좋겠다. 위로가 됐으면 좋겠다. 뭐 여러 가지 소망들이 있을 거예요. 뭐 그게 나쁜 거 아니죠. 그렇죠? 아니 뭐 그런 소망을 갖는 게 뭐가 나쁜 거죠? 하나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게 뭐냐? 이게 빠지면 안 돼요. 하나님이 임재하셔요. 이게 빠진 예배는요, 여러분 아무리 찬양이 좋아도요, 아무리 말씀이 좋아도요, 아무리 여러분 뭐 식사가 맛있어도요. 물론 저는 하나의 이 식사에서 하나의 임재를 항상 느낍니다. <laughs> 우리 진짜 때로 강하게 느낄 때가 있어요. 정말 하나님 임재하시면 농담이 아니에요. <laughs> 진짜로 느낄 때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뭐 식사가 아무리 맛있고 뭐 아무리 모든 것이 다 아름답고 훌륭해도요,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지 않으면요, 여러분 명확하게 표현할 수밖에 없어요. 다 빈 껍데기예요. 다 빈 껍데기예요. 인간의 뭐 말들, 인간이 잘하는 것들, 뭐 우리 여기서 뭐 아무리 뭐 잘해도 우리야 만족할 수 있죠. 그렇죠? 뭐 멋들어진 찬양을 드리고 우리가 만족할 수 있어요. 좋은 말들이 여러분 막 앞에서 선포되니까요, 여러분 우리 귀가 우리 마음이 즐거울 수 있어요. 위로받을 수 있어요. 좋은 거 나쁜 거 아니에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요, 그거 다 껍데기예요.
제가 예배를 준비하면서 항상 여러분 갈망이 그거예요. 갈망이. 하나님 우리에게 임재해 주세요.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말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우리 영혼 가운데 함께해 주세요. 여러분, 그 임재가 충만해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너무 단순한 말일 수도 있지만 여러분, 저는 이 말이 너무 맞는 것 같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임재하시면요 그냥 다 끝나요. 어떻게 보면 좀 너무 저렴한 표현일 수 있는데, 근데 뭐 저렴하든 안 하든 이 표현밖에 제가 마땅히 이렇게 생각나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 그냥 임재하시면 모든 게 그냥 끝나요. 여러분, 욥의 삶 아시죠? 욥의 삶. 정말 설명할 수 없는 고통을 겪잖아요, 그가. 그래서 막 자기 친구들과 논쟁하고 더 상처받고, 그럼 하나님 원망하고 막 진짜 욕만 쌍욕만 안 나온 거지 진짜 하나님 막 진짜 멱살 잡고 막 거의 그 지경에 간 거죠. 근데 여러분, 그 욥의 삶이 여러분 그 삶이 어떻게 해결됐습니까? 하나님 대답해 주셨습니까? 하나님 논리적으로 다 설명해 주셨습니까? 그의 고통을? 아니에요. 여러분, 욥기 한번 잘 읽어보세요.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그냥 그분의 존재를 드러내셨어요. 창조주로서의 존재를 드러내시니까요, 그냥 해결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나님으로 인정되는 순간, 그 경험, 여러분 그게 임재잖아요. 여러분, 임재되면 그냥 끝나는 거예요. 반대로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가 없으면요, 역사적으로 우리도 끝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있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 우리의 임재 안에 거하는 게. 그래서 저는 진짜 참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저희 집에 그 셋째가 있잖아요. 오곡이. 저는 그 보면서 참 이 창조주의 섭리가 놀랍다. 왜 놀라우냐면 걔는 바라는 게 없어. 두 가지밖에 없어. 첫째, 먹는 거. 그냥 뭐만 보면 이래요. 더 맛있는 거 보면 이제 혓바닥 여기까지 나오더라고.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그냥 옆에 있는 거예요. 주인 옆에 있는 거 그렇게 좋아해요. 옆에만 있으면 좋아해요. 뭐 옆에만 있으면 그냥 옆에 앉아 있으면요, 어떻게든 그 살 좀 비벼가지고 살에 좀 닿아가지고 거기 옆에 있으려고 누워 있으려고. 그래서 제가 이제 뭐 예를 들면 가끔 이제 뭐 그런 시간 많진 않지만 가끔 이제 이렇게 거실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TV 보고 있으면 그 옆에 와가지고 그 옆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엎드려서 자요. 좀 있으면 잠들어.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그 생명 여러분 하나 가르치지 않아도요, 그 누군가 그 사랑받는 사랑하는 존재와 같이 있고 싶어하는 그 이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형상이에요. 하나님의 형상. 우리는 그렇게 지어졌어요. 나 혼자 여러분 있는다고 여러분 우리가 절대로 잘 살 수. 저는 예전에 제가 정말 가슴이 찢어졌던 그 장면이 뭐냐면, 예전 제가 예배 때 보여드렸어요. 그 루마니아 나쁜 지도자가 그 아이들 막 많이 낳게 해가지고 나라에서 키우고 막 그랬다고. 그래서 고아원 같은 데 그냥 애들 막 키워가지고 막 애 낳게 하고 막 그 애를 공장처럼 만들. 근데 애들 돌보지 않으니까, 이렇게 안아주지 않으니까 애들이 어떻게 한다고 그러죠? 몸을 흔든다잖아요. 그러니까 애기들 안아주지 않으니까 애들이 그런 어떤 몸의 어떤 그 사랑의 어떤 그 느낌이 없으니까 애들이 반복적으로 하는 행동이 그냥 몸을 흔든다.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열을 내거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게 생명이라는 거예요. 그게 생명. 생명이라는 존재는요, 누가 안아줘야 돼요. 누가 품어줘야 돼요. 계속해서 그 체온을 느끼게 해줘야 돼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잖아요. 누군가 자꾸 말이나 행동으로 나를 보듬어줘야 돼요. 여러분 안 그러면 우리 못 삽니다. 내가 잘 살아온 줄 아셨죠? 내가 내 힘과 내 정신력으로 잘 살아온 줄 아셨죠? 아니에요. 알게 모르게 누군가의 말로, 누군가의 따뜻한 손길로 나를 한두 번씩 쓰다듬어 줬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까지 버티고 살아온 거예요. 하나님의 임재가 그래서 필요합니다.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하나님의 안아주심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우리가 어루만지심을 여러분 정말 경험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정말 간구해야 되는 게 뭐냐? 하나님의 임재하심. 여러분 피조물은요, 존재 자체로요 늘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존재 자체로 늘 불안해요. 그래서 그 창조주의 함께하심, 그 임재를 우리가 늘 경험해야 됩니다. 예배를 통해서 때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우리가 경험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정말 소망하셔야 돼요. 예배에 대한 그 임재에 대한 갈망을 여러분 정말 소망하십시오. 그리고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임재를 구하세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도 하나님 임재하십니다. 그렇죠? 아니, 나는 예배당만 갈 거야. <laughs> 하나님 그러시지 않아요. 야, 나 거기는 안 가. <laughs> 아니에요. 하나님 우리 모든 삶의 자리에서 임재하십니다. 얼마나 그런 경험들이 다 여러분 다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임재 경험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늘 구하세요. 뭐 가게든 뭐 집이든 심지어 화장실이든 뭐 상관없어요. 하나님 내 삶 가운데 때를 따라 내 삶에 임재해 주십시오. 그러한 갈망과 소망이 늘 저와 여러분의 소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분 15절 보시면 이 성읍의 먹거리를 가득하게 채워주고 이 성읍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겠다. 하나님 약속하시는 거죠. 뭘 어떻게 약속하십니까? 먼저 이 성읍의 먹거리를 가득하게 채워주고 그리고 이 성읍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겠다. 그러니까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뭐 하신다는 거예요? 복을 주시고 또한 그것을 흘려 보내겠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 먼저 우리에게 항상 약속하시는 게 뭐냐면 먼저 우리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세요. 그래서 그 성읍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먹거리를 넉넉하게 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오. 복은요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런데 복을 나누는 건 우리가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십니다. 복을 주시는 근원이 하나님이세요. 그러나 그것을 나누는 건 우리의 몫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제가 간절히 원하는 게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정말 정말 복 주시기를 간구해요. 뭐 눈만 감으면 기도합니다. 눈만 감으면 기도한다. 네. 눈 뜨고도 기도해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복 주세요. 하나님 우리 성도님들 잘 되게 해주세요. 형통하게 해주세요. 뭐 제가 존재 이유가 그거잖아요. 우리 성도님들 잘 되게 하는 거, 그게 여러분 제 존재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그러면서 항상 덧붙이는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복이 진짜 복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진짜 복. 여러분 진짜 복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됩니까? 그 복을 잘 흘려 보내야 돼요. 제가 예전에 하나님 앞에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해주세요. 막 이거 이뤄주세요. 막 간절하게 몇 날 며칠을 눈만 감으면 그 기도하는데 막 기도하는데 제가 오늘 딱 그 기도를 또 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제 안에서 하나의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내가 그 기도를 왜 응답해 줘야 되냐? 내가 왜 널 그렇게 잘 되게 해줘야 되냐? 여러분 한번 이 질문을 한번 여러분의 기도에 한번 대입해 적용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원하시는 그런 기도 제목들이 있잖아요. 기도 제목이 다 뭐예요? 다 내가 잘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그 잘 되는 기도에 정직하게 한번 질문해 보시라는 거예요. 왜 하나님 이걸 나한테 응답해 주셔야 되지? 왜 내가 성공해야 되지? 왜 내가 잘 돼야 되지? 내가 이렇게 간절하게 간구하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에게 응답해 주셔야 됩니까? 하나님 요술램프 지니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정직하게 때로는 내가 하는 기도에 대해서 질문해 봐야 돼요. 때로는 왜 하나님이 나에게 응답해 주셔야 되나?
근데 내가 왜 하나님 나에게 이 응답을 해주셔야 되냐, 이 기도에 내가 담대하게 당당하게 얘기할 수 있다면, 당당하게 하나님, 네, 하나님 제가 이것을 통해서 정말 하나님 선한 일을 감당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이것을 통해서 이 복을 흘려보내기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진짜 담대하게 여러분 이것을 얘기할 수 있다면요, 여러분 더 담대하게 기도하세요. 저는 그래서 이런 담대한, 이런 당당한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좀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삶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복을 담대하게 구할 수 있는, 물론 그분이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의 구원자시고 또 우리의 삶의 공급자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서 그 보좌 앞에 구할 수 있지만, 여러분 더 정말 담대하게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 힘이 어디서 나오냐? 하나님, 제가 그 복의 통로가 되기 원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정말. 네. 이거 빨리 해야 돼, 이거. <laughs> 아니, 이거 해야 돼요, 하나님, 이거. 저는 진짜 이거 해야 돼요. 저 진짜, 저 농담 아니에요. 저 진짜 제가 북한 가서 벽돌 나르라고 하면 저 나를 거예요. 저 내일이라도 갈 거예요. 진심이에요. 내일이라도 너 다 때려치고 북한에 저 짓기 위해서 너가 벽돌 나라. 저 진짜 내일 당장 갈 수 있어요. 저도 처자식 있고 생계를 유지해야 되지만, 그래서 매일매일 치열하게 살지만 왜 그렇게 사냐라는 거죠. 물론 그것도 목적이 되지만 열심히 살아서 그 하나의 벽돌이라도 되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우리 교회가 잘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 잘 되는 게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되셔야 돼요. 그래서 잘 돼서 정말 저 북한 땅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저 아이들을 먹일 수 있는, 잘 자라게 도울 수 있는 그런 일들 우리가 정말 잘 감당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당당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나님, 우리 교회가 잘 돼야 돼요. 우리 성도들도 잘 돼야 돼요. 우리 북한에 할 일도 많고 우리 전 세계 열방에 지금, 네? 우리 선교사님도 후원하고 있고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다 여러분의 그 삶의 열매로, 그 기도와 헌신으로 우리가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여러분, 더 담대하게 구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담대하게 구할 수 있는 삶을 하루하루 살아내십시오. 그럼 하나님 우리에게 더하여 주시는 은혜와 복으로 채워주실 줄 믿습니다. 마지막 16절입니다. 제사장들로 의로운 일을 하게 하고 성도들은 기쁨의 함성을 지르게 하겠다. 여기서 제사장들로 의로운 일을 하게 한다라고 번역한 이 새 번역이요. 여러분 옛날 성경 개역 성경에 보면요, 제사장들로 구원을 옷 입힌다라고 얘기해요. 구원을 옷 입힌다. 즉 이 말의 뜻이 뭐냐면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제사장들을 통해서 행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성도들의 기쁨의 함성으로 나타난다. 즉 이 제사장들과 즉 이 공동체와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이 흘러갈 때 성도들이 함께 기뻐하고 그 기쁨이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교회로서 또한 성도로서 삶에 있어서 무엇보다 여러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 먹여 살리는 건데 단지 한 끼 식사 먹여 살리는 것만이 더 중요한 게 아니라 더 본질적인 뭡니까? 우리가 결국에는 그 구원을 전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영원한 생명의 구원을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가 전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구원의 능력, 여러분 복음의 능력을 우리가 회복해서 먼저 우리의 삶 가운데서 그 구원의 역사가 나타나고요, 나아가서 그 복음을 정말 그 영혼이 필요한 영혼들에게 그것을 잘 전할 때, 여러분 그 구원의 열매가 맺어질 때 여러분 우리 안에 진정한 기쁨이 생긴다. 진짜 기쁨. 영혼 구원보다 여러분 더한 기쁨이 어디 있겠습니까? 한 영혼을 구원하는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어가는 한 영혼에게 영원한 생명의 빵이신 그 생명의 빵을 먹이는 것만큼 여러분 가장 위대하고 놀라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이 바로 이와 같은 삶으로 부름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통해서 이 한 달의 말씀을 이렇게 정리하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늘 간구하세요. 우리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삶에 주시는 복을 더 충만하게 누리고요. 그리고 그 충만한 복을요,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복을 흘려보낼 때 가장 중요한 궁극적인 복, 하나님의 구원을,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전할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의 빵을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존재 이유이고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참으로 복된, 참으로 기쁜 삶을 사는 유일한 길이에요. 유일한 길이에요. 이거 뭐 타협이 없습니다. 이거 외에 없어요. 교회는. 그리스도에는 이거 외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하늘벗교회가 그러한 공동체로서, 그리고 우리 하늘벗교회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러한 삶으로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